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침없이 패밀리 한시연.
고한식입니다.
자, 오늘은 사운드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반응이 꽤 좋아서 아예 현장음이랑 그리고 후시녹음 두 개 다 살려서 하이브리드로 가볼까 요거저거 저희가 많이 하고 있지요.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어.
<laughs> 저희 요번 거도 또 괜찮다고 하시면 아예 마이크를 하나 새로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오늘은 주말이고 저랑 루영이만 오늘은 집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말이고요. 루영이랑 엄마랑 밥 먹고 산책하고 재밌게 놀아볼까요?
오늘 루영이가 아빠가 없으니까 아주 자유분방한 모습이군요.
<laughs> 집도 아주 자유분방합니다. <laughs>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밖을 나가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럼 루영이 밥 돌아다니면서 먹지 말고 자리에 앉아서 먹어야지. 지금 나갈 건데 밥을 먹고 나가려고 루영이한테 밥 먹자고 그러는데 아, 드디어 앉았습니다.
먹는다.
근데 이건 뭐 앉았다고 할 수가 없죠. 의자에 <laughs> 서 있는 거죠. <laughs> 아, 이것도 다시 앉히느라고. 자, 카메라 조정, 카메라 조정. 지금 밥을 먹고 있습니다. 루영이 아.
맛있어서 박수를 치고 있구나.
<laughs> 아유, 신나.
<laughs> 루영이는 맛있으면 박수 치니깐요. 어?
봐, 안 삼켰어.
입에 그대로 있는데?
<laughs> 안 삼키고 그냥 엄마 기분 좋으라고 <laughs> 페이크 치는 거야.
<laughs> 이 녀석.
됐다.
나왔다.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laughs> 워터밤 제2회 워터밤입니다.
야, 이것도 가져갔구나. <laughs> 저 미간이 벌써부터.
<laughs> 벌써 싫어.
<laughs>
<laughs> 이번에 좀 조심스럽게 접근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 루영이를 저기 안정감이 느껴지는데 먼저 태우고, 그리고 이거를 저기서 좀 멀리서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멀리서. 그러면 별로 안 무서워하겠지? 사람들이 지나가. 벌써 몸이 뒤로 가 있구나. <laughs> 벌써 싫어하네.
벌써부터 싫어한다.
<laughs> 아저씨들이 지나가면서 너가 팔자 제일 좋다야 하면서 <laughs> 지나가시는 거야.
<laughs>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너무 비눗방울 튀는 것 같아서 구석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루영아, 하나도 안 무섭지? 봐봐. 슈!
어른이 더 좋아해.
어른들이 좋아해, 비눗방울은.
<laughs>
<laughs> 자, 루영이가 계속 안 좋은 표정으로 <laughs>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루영이. 근데 별로 흥미가 없어 보이는군요? 질색. <laughs>
환공포증 같은 거 있는 건가? <laughs>
자, 카메라 고정해놓고 잠깐 내가 내려주려고. 기분 좋아하라고.
걸는 거 좋아하는데.
근데 바로 울중. <laughs>
<laughs>
아, 왜? 회색이 짙어지는 워터밤. 알았어, 알았어.
좀 걸으라고 냅뒀는데 오늘은 한 걸음도 안 걸어.
어,
밖에 지금 많이 덥기도 해.
어,
지금 거의 6시가 된 시간인데 근데도 너무 싫어해.
뭐 하는 행동입니까?
이건 또 오늘 처음 봤는데 땅바닥에 엎드려 뻗쳐 <laughs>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루영이 오늘 걷기 싫어. 루영아 일어나 일어나 뭐해.
야, 이 근육 봐.
가슴 근육 봐.
가슴 근육이 <laughs> 왜 이렇게 발달한 거야?
맨날 집에서 <laughs> 매달려 있으니까 침대에 매달리고 사람한테 매달리고 스쿼트하고 <laughs> 지나가던 이제 아주머니가 너 뭐하니?
어, 매달려 있고 스쿼트하고.
<laughs> 지금 깨구리 자세로 또 <laughs>
아, 가십시오, 가십시오.
가십시오. <laughs> 아기는 아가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와. 루영아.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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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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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리고 요거는 내가 롯데마트 3층에 키즈카페를 가야겠다 해서 가고 있었는데 키즈카페 들어가는 초입에 저 미니 오락실이 있어요.
어딥니까? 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야, 여기는 우리 처음 가봤나 보네.
처음이야 우리가. 우리는 이쪽을 그냥 지나쳐서 바로 키즈카페를 가니까.
음, 키즈카페 같이. 어, 어.
지금 내가 현금이 하나도 없어서 이걸 돈을 못 넣어주고 있었거든.
그래서 나 불렀구나.
그래서 루파파한테 급히 SOS를 했습니다.
근데 1,000원밖에 없었어.
<laughs> 돈을 글쎄 1,000원을 가지고 오더라고요. <laughs> 무슨 80년대에서 왔나?
<laughs>
<laughs> 이건 루영이가 진짜 좋아하는 두더지 게임.
야, 좋아하는데. 이런 거 막 탁탁 치는 거 좋아하는데.
그래서 두더지 닮았어.
지금 키즈카페 들어가기 전인데 혹시 관심이 있을까 하고 내려놨더니 좋아하네요. 저 이거 한 번도 지금 이런 거 안 해봤었거든요.
손 딱딱 치는 거 보이지? <laughs> 각 잡는 거야.
야,
좋아할 만하다. 노래도 나오고 불빛 반짝반짝하고.
아, 이게 가장 이번 영상에서 가슴 아픈 <laughs> 장면입니다.
응? 아, 이걸 못 들어가고 밖에서.
뽀로로 키즈카페 못 들어가고 저기 지금 뽀로로 공연하는데 엄마가 밖에서 보여주고 있어.
<laughs>
저기 안에 뽀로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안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거기 들어가면 나 오늘 개고생 예약이야. 최대한 밖에서 놀아야지.
아, 아빠가 왔군요. 벨트를 한 거 보니까.
어, 시작됐다.
자, 이게 돈을 1,000원 넣으면 요 기체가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는 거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류영이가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음,
안전벨트를 해놔야 되니까. 그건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류영이가.
음. 그래서 제가 했지요.
바로 루파파가 야야 고류영 너 잠깐 나가라.
지금 이거 돈 500원짜리 루파파가 급하게 가지고 퇴근하고 바로 이쪽으로 지금 왔습니다. <laughs> 자, 가자!
아,
손 놓지 마, 손 놓지 마.
어, 저기 이거 봐. 나 이거 <laughs> 1등 했다고 재밌어가지고.
자, 루파파가 바로 애를 쫓아내고 본인이 하고 있죠.
<laughs>
<laughs> 괴물놀이가 시작됐군요. 아빠표 <laughs> 괴물놀이.
<laughs>
이건 아빠만 해줄 수 있는 거.
저거를 그렇게 좋아해요. 뒤에서 막 괴물처럼 막, 와.
<laughs> 으아 하는 거.
<laughs> 그리고 막 끼라락 끼라락 <laughs> 도망가요.
꺄 하면서. 자, 그리고 요거는 버스 아저씨 놀이, 그 버스 기사님 놀이. 그리고 요거 아주 좋아했어.
음,
어떤 안락함을 주는 것 같아, 애기들한테.
조심히 내려오고 있군요.
어,
야, 이거 진짜 애기들 너무 좋아하겠다. 이런 박스에 있는 버스 그거라니. 애들이 딱 좋아하는 아늑한 그거랑 운전하는 것도 있고.
음, 이거 아주 좋구나.
<laughs> 여기 오면 30분은 <laughs> 그냥 보낼 수 있다고.
<laughs>
<laughs>
이제 저녁 시간이 돼가서 루영이도 또 들어가서 밥 먹고 씻고 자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저희는 홈플러스 푸드코트에 왔습니다.
어디지? 아, 푸드코트.
요거는 시래기 국밥. 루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국밥이죠.
이건 진짜 좋아하거든요.
정말 좋아해요.
예. 저희는 여기 되게 자주 와요.
이 충무김밥집에서 저희는 충무김밥 시키고, 그리고 시래기 국밥 하나. 그리고 요건 제가 아까 전에 만든 건데 루영이가 안 먹어요.
저희 루영이까지 밥을 싸왔는데 같이 이제 먹으려고. 근데 먹으면서 저희는 막 저희 거 이렇게 한 입씩 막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로 이제 지 거 안 먹어요.
이거 좋아하잖아.
저런 이제 자극적인 걸 이제 먹으려고.
자, 어묵이다. 자, 입을 이제 꽤 크게 벌려서 예, 예, 귀여워요.
꽤 많이 벌려.
<laughs> 보면 <laughs> 그치?
<laughs> 맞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그 계란밥인데 안 먹는다고 <laughs> 세차게 도리도리를 하죠.
어, 아, 계란. 오! <laughs> 어떻게 보고 알지?
<laughs>
바로 알아. 되게 신기해. 이거. 자기한테 뭘 주는지 계속 관찰하고 있다고.
관찰을 하는구나.
<laughs>
아니, 이거를 애기가 어떻게 이렇게 좋아할까?
아, 그러니까.
아, 좋다.
아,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laughs> 그럼 좋다는 거예요.
아이, 기분 좋아. <laughs> <laughs> 이래서 저희가 여기 좀 좋아하는 게, 루영이는 이렇게 국밥 먹이고 저희는 충무김밥 그냥 중간중간 하나씩 급하게 먹으면 그래도 저희도 끼니 때우고 해서 좋습니다.
<laughs>
속을 괴고 있습니다.
어, 저게 뭐지?
뭐지요?
<laughs>
<laughs> 무슨 생각을 하는 거죠? <laughs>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생각하는 루영이와 함께 다음 영상에서 봬요.
오,
안녕!
안녕.